그때 이야기 썰 풀면 난리 나요. 모든 여성 비제이분이 그냥 여기 오면 기사도 오빠 막 이러면서 난리가 났습니다.
오빠랑 같이 방송하면 안 돼요!
예.
이러면서.
근데 왜 약간 좀 보면요, 황영재 해설은 자기 스타일 아니면 쳐다도 안 봐요.
철벽이에요. 진짜 완전 철벽.
완전 무시해요. 그래 보면은 문규리 씨가 와도 이게 약간 막 마음 흔들릴 법 하잖아요.
정말로. 그렇죠.
전혀 진짜 돌같이 봅니다.
그 정말 수많은 게이머들이 흔들리고 있는데 정말로 철벽의 철벽입니다.
예. 돌규리 대 돌규리. 아, 예. 정말 그렇게 보는 사람이에요. 자기 스타일 아니면 돌처럼 봅니다. 말도 안 걸어요. 문규리 씨한테 연락도 한 번 안 하잖아요.
그렇죠. 한 번도 안 하죠.
예, 뭐 커피 한잔 하지 이런 거 절대 없습니다.
아, 난 여자 필요 없고 가딘규만 있으면 돼. 혹시 인규형이에요?
네.
<laughs> 한번 궁금해서 물어봤습니다.
그래요. 저 여성분인가?
여성분이겠죠?
어, 부럽다.
아, 부럽다.
아, 저렇게 진짜 부럽다.
지자다크님께서 계속해서 약간은 받아들일 수 없는 드립을 하고 계신데
그냥 조용히 벙어리 하면 되죠.
뭐라고 했어?
조용히.
네, 조용히.
저 우리, 아, 큰일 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진짜 큰일 나요.
왜냐면은, 아, 이거 저거는요, 읽, 읽고 저거는 뭐냐면 진짜 영원히 자료가 남아요.
저거 경찰서 가서 저거 읽으셔야 된다니까요. 네,
자, 드디어 대망의 결승전!
시작됐어요, 결승전이. 자, 결승 갔죠? 자, 먼저 만나본 다섯 시 테란이죠. 한이석, 얼라이브! 이에 맞서는 한 시 아이디 지에스엘! 자, 과연 결승전에 올라온 이 선수 누구일지. 자, 이번 경기 달려있습니다. 결승전 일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어차피 지금 나가야 됩니다, 여러분. 벌써 제재 받았어요. 경비실에서 난리 나서 이제 버리고 나갈 겁니다.
진짜 쫓겨납니다.
진짜 쫓겨납니다.
이미 이 건물에 노답으로 인정받고 있죠.
몰라요, 그냥 소리 지르고 가는 겁니다. 어차피 가는 거.
보증금 다 까먹고 날아가게 생겼습니다.
네. 복비 물어야 돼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서 어, 저희가 쫓겨났습니다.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복비와 상금 모든 거 보증금으로 해결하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복비 저희가 물어야 돼요. 예. 복비 한 오십 달러로 해서 피곤해 죽겠습니다.
아, 죽겠어요?
네. 자, 오늘 테란 한이석 선수가 구십오만 원의 상금 이야기 듣자마자 게임 나오고 이번 경기 준비하고 있어요.
그렇죠. 아, 근데 가끔가다 복도에서 발걸음 소리 나거든요. 진짜 저희 집 찾아오는 것 같아서
네.
그
겁나요.
그래요.
네.
약간씩은 긴장되죠.
<coughs> 그렇죠.
음.
윈도우님께서 별풍선 열 개로 약간의 복비를 해결해 주셨는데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분 좀 바로 벙어리 드리세요. 지금 결승전 중계하는데 별풍선 쏘고 있어요?
어디서 별풍선을 저희가 지금 저걸 읽어드릴 수도 없는데 어디서 별풍선을 지금.
지금 결승전 중계하는데 지금, 예, 별풍선 쏩니까? 결승전인데요, 지금요?
결승전은 막 쏘는 거 아닙니다.
지에스엘이 누군지도 모르는데요?
결승 끝나고 말씀을 하셔야죠.
예, 어차피 지금 나갑니다.
지금 나가고.
예.
일단 근데 객관적으로 평가를 해드리자면은 지에스엘 선수가 어라이브 선수에게 연승전에서 만난 적이 있어요.
음.
그때 서로 간에 이기고 지고를 한번 반복했던 적이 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반반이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요? 또 싸요. 저분 바로 저분, 예.
저분도 바로 벙어리.
저분 벙어리 드리죠. 결승전인데 저기 이름 언급하게. 로로로대?
로로로대.
어, 로로?
어, 로로?
어? 자, 이번 경기에서 주도권을 좀 잡는 게 중요하거든요.
오.
전 바로 드려요, 다 그냥.
네.
아, 근데 이분은 팬클럽 가입이기 때문에 바로 또 벙어리 드리겠습니다.
아, 네, 팬클럽이면 벙어리 드려야죠.
예, 팬클럽이면 진짜 감사드리기 때문에 벙어리 하나 바로 드려야죠.
그렇죠.
네.
빌드가 독특하죠?
투사도.
지금 그슬 선수.
이게 중앙 프로토콜이란 맵 자체가 프로토스가 테란을 상대하나 저그를 상대하나 굉장히 안 좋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변수를 만들기 위한 플레이를 할 수 있고, 이거는 아마도 우주관문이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저분에게 무시를 드리겠습니다. 무시.
네, 저분에겐 무시를.
예.
제 생각에 채팅금지 두 번 먹으면은 예, 강퇴당할 확률이 높아져서 그건 저희가 참도록 할게요.
자, 벙커 짓고 있고, 이번 경기 좀 이 빌드 부분에서 이 얼라이브 한이석 선수가 이번 경기 준비하니라고 ladder 연습 바로 한 거 아니에요.
그쵸, 손 풀려고. 이 선수가 최근에 진짜 힘들거든요.
손 풀고. 음.
저한테 돈도 빌려갔는데 안 갚고 있어요.
아, 그래요? 안 갚았어요?
네, 안 갚고 있어요.
그러면은 그걸 퉁쳐주는, 예, 시스템으로 한번 가야 되겠네요.
그걸 퉁쳐줄 수 있죠. 이거 우승 상금이 딱 제가 빌려준 금액 정도 되는데, 예, 바로 퉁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네. 자, 그러면 우승 상금 빚 갚는 프로그램이에요.
네.
빚 갚는 프로그램.
한이석의 빚 갚는 프로젝트.
갱생 프로그램. 구십오만 원, 지면 이만 원.
이만 원이면 저한테 구십팔만 원 갚아야 돼요, 저한테.
이거 지면은 잠도 안 와요. 예, 구십팔만 원 갚아야 됩니다.
그렇죠.
보죠.
아, 서로.
사도.
근데 암흑기사거든요. 한익 선수가 이거 아직까지는 예측을
음.
네.
못하고 있어요. 군수공장 올려주면서 상대방이 초반 찌르기를 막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아마 이제 테란이 원원을 선택할 확률이 아주 높아지는데, 어, 몇몇 선수들 ladder 할 때 보니까 대놓고 그냥 밤까마귀 묻지마로 뽑는 선수도 있었어요.
네.
그렇죠.
저분은, 저 백 개 쏘신 분은요, 채금 드리세요. 채금 두 번 드리세요.
세금 드리고 매니저? 매니저 드릴까요?
어, 컨트롤 좋아요?
매니저, 매니저 드리고.
네, 지금 컨트롤 아주 좋았어요.
네.
그렇죠.
해병만으로 사도 끊기가 쉽지 않은데 잘 끊어졌죠?
보죠.
여기서 근데 우주공항이 올라가긴 하거든요. 이거를 바로 밤까마귀를 찍는다. 그렇게 되면 상황이 엄청 유리해집니다.
그렇죠. 아니면, 네, 바로 못 찍어도 입구를 막고 있는 상태에서 암흑기사를 보게 되면 수리로 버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건 보급고가 열렸을 땐지 닫혔을 땐지가 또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예.
그렇죠. 와, 근데 이런 빌드가 투관문을 먼저 올려줬기 때문에 사도 위주의 찌르기 이후 예언자로 흔들지 않을까 싶었는데 생각보다 독특한 빌드를 선택을 했네요. 모세맥도 이제 찍고 있어요.
네.
그래도 전멸 개발 진행 중이고, 암흑 선수도 올라가죠. 조금 있으면 완성돼요.
병력은 올라가죠.
일단 원원원.
어.
이게 일단 초반에 투관문이라는 거 확인했으니까 공성전차로 깔끔하게 막아낸 이후로 견제를 바로 떠나주겠다라는 판단인데 아직까지는 안정적이진 못하죠.
네.
암흑기사에 대한 대처가 안 나왔으니까.
어? 네. 콤보죠, 이건 또.
네.
음, 준비하고 있어요.
이게 지금 공항연구소도 없기 때문에 포탑이 없거든요.
네.
아직까지 상황 되게 애매해요.
네. 스캔으로도 별다른 정보를 입수를 못했어요, 지금은.
네.
그래서,
진짜 방 빼시는 거, 네, 진짜 방 뺍니다. 사실이고요. 진짜기 때문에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저희가 진짜 방을 빼고 딸 길바닥에 앉아 앉는 게 아니기 때문에.
더 싼 데로 이사 갑니다.
네, 더 싼 데로
자,
소리는 마음껏 지를 수 있는 곳으로.
반으로 뚝 떨어지고 소리 지를 수 있는 곳으로 이동합니다.
보급고가 열렸는지를 확인하려고 했는데, 자, 그래서 안 때리죠. 때려봤자 어차피 못 들어가니까.
네.
그리고 이게 암흑기사가 사령부가 못 안착시키게 할 수도 있는데 일부러 좀 위로 올라가 있죠.
자, 내려앉히는데 바로 가죠. 와, 반응 보세요.
어, 그 이유는 스캔 에너지가 있기 때문이에요.
자, 암흑기 삼 기도.
아, 하나 더, 하나 더.
아예 못 쓰게 하기 위해서.
이거, 네, 스캔 못 쓰게 하고, 본진 스캔밖에 없죠, 그러면?
어.
그렇죠.
그렇죠?
어?
어, 저거 못 내리게 하죠?
어.
자, 뭐, 따라가요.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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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이거 비면 우클릭했어, 이거.
아, 와. 어, 아이고!
아, 이거
실수.
어, 그렇죠.
어, 어, 저 스캔, 아, 이쪽 암흑기사가 있었네요.
스캔 쓰고 지금 흔들 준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야, 이거 못 내리게 했으면 더 좋았는데요.
네, 어, 다시 한번 들고.
어, 자, 이번에, 이번에.
그래서 한익 선수,
자, 이번에.
아, 한 번 더!
있어요.
어!
야, 낚시.
어, 두 개, 두 개 끊어주면 대박!
낚시, 어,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아, 오, 오!
오!
난리 나는데, 이거?
이거 어디 갔죠?
선수가 엄청 유리해졌습니다.
난리 나는데?
음.
이게 지금 공학연구소가 없고 포탑이 없기 때문에 스캔 한 방으로 암흑기사 네, 세 개를 잡아준 건 게임이 거의 끝난 수준으로 기울었어요.
아, 그러니까요.
그리고 갑방선 바로 견제 떠납니다.
아, 이걸 또 심리전이 있잖아요.
그쵸.
하나 좀 에너지 채워놨다가 이후에 들어가지고 마치 다시 오게 끌어당긴 다음에 잡아낸 거잖아요.
와, 이건 진짜 기가 막혔네요, 방금.
네. 그리고 뒤에 수정탑이 없기 때문에 또 해방선 상당히 귀찮아집니다.
네.
네.
그렇죠. 이게 그나마 추적자가 전멸이 됐다는 점이 희소식이긴 한데 해방선을 끊어줘도 불리하거든요.
자, 이거 탐사정 최대한.
프로딩어들. 어, 근데 이거 추적자 두 개는 져요.
어, 네, 추적자 저요. 추적자 저요.
추적자 두 개는 집니다.
그렇죠.
음, 더 있어야 돼요. 더 있어야 돼요.
빠져나가죠.
어, 이거 그리고 무리 안 해도 되죠.
네.
이렇게 되면 프로토스가 본진과 앞마당 쪽에 추적자를 세 개씩은 무조건 배치를 해야 돼서 해방선을 무리하지 않는 편이 좋죠.
그렇죠.
네, 두 개씩 생산.
해방선이 살아만 있으면 되죠.
그렇죠.
신경 거슬리게만 만들어 놓으면은 상대가 좀 말릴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지금 원래 왼쪽에 파괴 가능한 바위를 깨주려고 수정탑을 전진해서 지어줬는데 아직까지 판단을 못하고 있죠.
음.
왜?
자, 안기, 예, 안기로 흔들어 보려고 해봤습니다만 한이석 선수가 지금 잘 막아냈고요.
해방선이기 때문에.
네.
그렇죠.
근데 또, 어, 해방선은 또 잡았기 때문에 조금은 마음이 편하겠네요. 구슬 선수.
야, 서로 한 방씩 주고받았죠?
근데 이러면서 지금 바로 추적자가 전진 배치하기 위한 수정탑 위치가 좋습니다.
예.
밤까마귀 잡혔고요.
오, 해병만으로 나간 건 약간 위험했죠? 네, 상대가 정출하는 것도 봤기 때문에. 어, 게다가 테란이 그 업그레이드 늦, 늦어요, 또.
자, 내 태우고. 아, 오늘 진짜 이게 백만 원이 걸려서 그런가?
감이,
이게 움직임 자체가 좀 많이 달라졌어요.
그렇죠.
감이 굉장히 좋아요.
이거는 진짜 지에스엘 경기하는 것 같아요.
이게 구십삼만 원 빵.
어, 구십삼만 원 빵이죠.
네, 엄청나죠.
이게 코드 A보다 상금 크거든요.
예.
아, 그렇네요.
네.
생각해보니까.
코드 A보다 큽니다, 여러분. 이 상금은요.
네.
그리고 프리시즌의 상금과 거의 동일해요.
예.
어, 진짜 그렇게 되니까 무게감이 좀 있죠.
무게감이 싹 있죠. 엄, 다른 건 C도 없다는 거 하나.
이게 가벼운 리그가 아니에요.
네. 해외에서도 뭐, 그, 작은 대회가 좀 많다고 해도, 이 정도 이, 그 상금 주는 대회 또 많, 자주 없어요.
예.
거의 다 뭐 십만 원, 오만 원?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도 이것도 글로벌 중계를 한번 해보죠.
진짜 데일리로 열리는 대회들은 상금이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이 맥시멈이에요.
음.
오, 야, 이것도 점멸로 뺄 걸 알고 또, 야, 진짜 심리전.
어, 한이석 경기력이 올랐어요.
네.
음.
팽팽합니다, 지금 양 선수.
네. 추적자.
하나 지금 들어가서 확인하고 빠지죠.
네, 이건 아마 이제 가스 타이밍 볼 겸, 네, 일꾼 수도 봐준 것
네네.
어, 암흑기사를 두 개 더 소환해요.
같아요.
이게 분광기가 나왔기 때문에 견제를 계속해주겠다는 생각인데 밤까마귀가 있기 때문에 판단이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거든요.
자극제랑 방패 얼마 남지 않았어요?
아, 분광기 나왔어요.
오, 스킨? 근데 타, 뭐가 탔는지는 못 봤죠, 또.
네.
근데 예상은 될 수 있죠. 암흑기사만 봤기 때문에.
그쵸. 근데 이게 이 맵이 왜 안 좋냐면 초반에 맞기도 까다로운데 트리플 동선이 너무 멀어요.
음. 음.
그래서 이 맵은 프로토스가 웬만하면 제거를 해주는데 칠 판 사 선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맵 제거를 못했고 첫 경기 맵으로 그냥 선택을 해버렸죠.
네. 그렇죠. 한이석 선수가 바로 골랐죠.
아, 그렇죠.
<clears throat> 그렇죠.
여기서 하나 맞는 거 빼고 컨트롤 싸움 하는데요.
네, 점멸로 하나씩. 최대한 이득이, 최대한, 최대한,
아, 밤까마귀, 밤까마귀, 밤까마귀,
암흑기사로 흔들 수 있죠.
야, 이거 진짜 결정적이죠.
어, 지뢰!
하지만 이것도
이게 더, 오! 반응 좋았어요.
자, 몇 킬? 오, 오, 잘 막았죠?
오! 진짜 깔끔하게 막았죠?
초반에 암흑기사가 너무 쉽게 다 잡히면서 좀 손해봤었는데 지금부터 조금씩 따라가고 있어요.
운영은 그래도 테란이 유리한데 지금 그래서 지에스엘을 쓰고 있는 익명의 선수가 변수를 만들기 위한 열한 시 지역 쪽 몰래 멀티죠.
네.
네. 어, 이거 아까 그때 말씀드렸던 김유진이라면 몰래 확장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 그들 선수가
김유진 씨.
어.
처음 시도하고 있죠? 지금까지 연승전 경기 중에서.
그쵸.
해주고 위에다 올리는 게 이 김유진식보다 더 쓸 수 있다.
네.
정신력
김준호다라고 지금 얘기해 주신 분 계시고요.
어, 추적자.
네.
추적자 두 개 잡혔고요.
한 개 더 끊어주면?
어, 어, 일꾼 빠져나간 거, 빠져나간 거?
아우, 세 개. 아, 일군 빠져나가는 거 보면은 이건 열한 시 지역 쪽에 멀티 있다는 거 체크할 수 있죠.
본 것 같은데, 시야가? 네. 아니, 근데 밀 수 있으면 밀어버릴 것 같아요, 또.
저 밀어 들어가죠.
어, 그냥 들어가나요?
막 힘들어 보여요.
공성 선수도 있고, 지뢰.
네. 자, 이거 그슬 선수님 막아낼 수 있을 것인지.
아, 스캔.
암흑기사도.
그나마 충격탄이 안 되긴 했는데, 아, 끝났죠.
자, 영실 주인공.
이건 모선에게 잡히면은 상황이 되게 유리해지죠.
예. 아, 뒤로 밀리면서 지금 확장기지 초반 견제가
아.
아,
네.
실패하면서 지금 화력에 밀리네요.
불멸자의 강화, 오!
이쪽도 있긴 한데, 이쪽도 있긴 한데.
이거는 좋긴 한데,
예, 이건 좀 막아야 저게 빛나죠, 저 플레이가.
그렇죠. 연결체와 탐사이 잡히지 않는 선에서 막았죠.
예, 자, 이병력을 좀 정리를 하면서
아, 첫 경기는 한해석이 잡겠는데요.
예, 막아야 되는데요.
네, 게다가 지뢰 때문에 함부로 접근하지 못하고 있고요.
확장 아래 지금 포기합니다, 그냥.
그나마 추가 병력을 모두 끊어주고 있긴 한데, 센터 병력이 너무나도 강력하네요.
예.
이게 암흑기사가 아예 테란 본진을 박살내버리면 모르는데
예. 이거 완전 초토화.
계속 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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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기.
지뢰.
어우.
어우.
하지만 아, 결국 이 정리가 된 것 같고요.
아.
예.
그리고 이렇게 하면서도 앞마당이 꾸준히 들어갔기 때문에
지지. 자, 일 대 영입니다.
이제
칠천 사선 경기 일 세트 경기 따낸 쪽은 한이석이에요.
야, 한이석 선수가 뭐죠?
저희가 항상 네.
이렇게 잘해지죠? 잘해졌죠?
그리고 특히 일 세트에 대한 중요성을 항상 말씀드리는데
음.
네, 그렇습니다.
완벽한 경기력으로 승리를 따냈습니다.
음.
일단 이런 양상이